안녕하세요 여러분, 예빈나다입니다. 오늘은 이제 드디어 바다로 나가볼 건데요. 아, 어제 수영장에서 배웠던 거 안 까먹고 해야 되는데 걱정도 조금 되기도 하고 바닷속 친구들을 만나볼 생각에 기대도 엄청 돼요. 그럼 여러분, 저랑 같이 바다로 다이빙하러 가봅시다. 여러분, 저희는 이제 동방파제에 도착했습니다. 아, 자, 이제 저희가 바다에서 들어가서 다이빙을 해볼 건데 저희가 몇 미터까지 들어가나요?
저희는 오늘 오 미터까지.
어, 그러면 어제 수영장은 사 미터인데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네요? 어, 근데 지금 바람이 좀 불고 있는데 이 정도 날씨는 그래도 괜찮은 건지.
그렇죠. 오늘은 너울도 없고 파도도 없어서 다이빙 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으십니다.
아, 확인을 하고. 백구십오 정도.
장비 착용을 마치고 이제 정말 바닷속으로 들어갑니다. 저기에 바다로 들어가는 계단이 있었는데 오리발 때문에 중심 잡기가 힘들었어요. 넘어진 김에 그냥 그대로 누워서 가려고요. 이 구명환에서 간단한 교육 진행 후에 아래로 연결된 줄을 잡고 내려갑니다. 먼저 잠수 중 스노클에서 호흡기로 교환하는 연습을 할 거예요. 수중에서 호흡기를 찾는 것부터 도전이었어요. 다행히 어렵지 않게 호흡기 교환에 성공했어요. 교환에 성공했다면 입안에 물을 빼야 해요. 어제 배운 대로 푸 하면서 물을 빼내는 중이에요. 이제 어느 정도 준비 완료! 구명환에 연결된 줄을 통해 아래로 내려갔어요. 이번엔 마스크에 습기가 서려서 물을 넣어서 헹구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저 손동작이 자유롭게 수영하라는 수신호라는 거 다들 기억하시죠? 드디어 물고기를 발견했어요. 만화 속이나 영화 속에서만 봤던 물고기 떼를 지나가는 느낌이 너무 신기했어요. 다이빙을 하던 도중 버려진 비닐봉지를 발견했어요. 이런 쓰레기들은 해양생물들에게 큰 위험이 되니까 낚시나 물놀이 후에 발생하는 쓰레기는 반드시 가져가 주세요. 저는 이렇게 첫 번째 다이빙을 무사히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물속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궁금한 게 몇 가지 생겼어요.
네.
저는 이제 계속 비씨디에 공기를 채웠는데도 계속 가라앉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런 건가요?
이제 부력 조절이 숙달되지가 않았으니까 물속에 수심이 깊어질 때는 조금 더 넣어주고 수심이 얕아지면 좀 빼주고 하셔야 되는데 그게 아직 조금 어색했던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네. 아, 그리고 이제 계속 헤엄치라고 이렇게 하셨는데 왜 상체를 이렇게 앞으로 숙여야 되는지.
상체가 세워져 있으면 계속 킥을 찰 때마다 위로 올라가 버리게 되니까 상체를 정확하게 숙여서 이제 수평으로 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아, 아.
갑시다!
이제 두 번째 다이빙을 하러 가볼까요? 이번엔 수영장에서 배웠던 것처럼 무릎을 꿇고 선생님의 설명을 들었어요. 이번에는 상대방의 혹은 내 비씨디의 공기가 떨어졌을 때 공기를 나눠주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버디의 보조 호흡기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상대방의 팔을 잡고 떨어지지 않게 거리를 유지한 채로 호흡해야 합니다. 이번엔 호흡기를 놓쳤을 때 찾는 방법을 연습 중이에요. 몸을 옆으로 기울여서 팔을 뒤로 휘저으면 호흡기가 팔에 걸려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이번엔 물속에서 스트레칭하는 법을 연습하고 있어요. 먼저 무릎을 잡고 발을 잡아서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이번에는 중성부력을 찾아보려고 노력했어요. 근데 수영장에서랑 다르게 몸이 잘 안 떠오르더라고요. 근데 다시 천천히 반복하니까 중성부력을 찾을 수 있었어요. 이젠 제법 부력 조절에 능숙해져 혼자 수영했어요. 다이빙에 익숙해지니까 이렇게 물방울 날리는 것도 알려주셨어요. 저도 따라해봤는데 잘 안 되네요. 이렇게 두 번째 다이빙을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오늘의 마지막 다이빙 장소인 섭섬을 가려고 합니다. 제 오른쪽에 보이는 곳이 제가 오늘 다이빙 하러 갈 장소인데요. 근데 이 왼쪽에 또 작은 섬이 있어요. 저 섬은 문섬이라는 곳인데요. 이천십팔 년도에 해양수산부가 다이빙하기 좋은 곳으로 포인트로 꼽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곳 말고도 강원도 고성군 오호리 연안도 있고 서귀포항 일대도 있다고 하니까 한번 여러분 거기도 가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는 어업 종사자가 아닌 이상 해삼이나 멍게 막 이런 것들을 채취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법에 어긋난 행동이니까 꼭 여러분들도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제 배를 타고 섭섬으로 출발해볼게요. 여러분, 너무 떨려요.
이번엔 줄 없이 내려갑니다. 섭섬과 문섬 일대는 우리나라의 유일한 산호 군락지가 형성되어 있는 곳인데요. 이 일대를 주변으로 다양한 해양생물들이 서식하고 있다고 해요. 먼저 니모로 유명한 흰동가리를 보러 가볼까요? 저기 산호 주변을 유유히 헤엄쳐 다니는 물고기 보이시나요? 이 물고기가 바로 니모로 유명한 흰동가리입니다. 만화에서 보던 거랑은 색깔이 다르죠? 흰동가리는 보통 주황색이지만 노랑, 검정, 핑크를 띤 종류도 있다고 해요. 지금 보이는 이 파란 물고기는 청황문저리라고 불리는 물고기로 물속에서 보면 매우 아름답고 우아한 자태를 뽐내는 물고기예요. 이 친구는 아홉동가리예요. 몸통에 세로 줄무늬가 아홉 개여서 아홉동가리라고 불리는데요. 오늘 다이빙하면서 자주 본 물고기 중 하나였어요. 섭섬 일대에선 조금 더 다양한 물고기를 볼 수 있었어요. 형형색색의 물고기를 보는 게 정말 재밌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스쿠버 다이빙 자격증 과정을 끝냈습니다. 우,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요거는 이제 PADI에서 오픈워터 다이버라고 인정을 하는 인증서입니다.
네. 아, 인증서.
기념품, 기념인 이제 인증서고 추후에 자격증 발급을 이제 신청을 할 거고요.
아, 네.
자격증 발급이 되면은 이제 PADI 어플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다이빙을 진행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우와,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스쿠버 자격증을 땄습니다. <laughs> 아, 진짜 실감이 안 나는데요. 그동안 교육도 되게 많이 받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훈련도 많이 받아가지고 고생한 제 자신에게 너무 칭찬했다 말해주고 싶네요. 그러면 제 얘기가 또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